좀 선착돼 있고 우리한테 좀 가까이 보이는 쪽에 안쪽에 쏙 들어가 있는 배들의 선착장이 좀 있는 곳이 보이시죠? 바로 저 조그마한 저 라인 자체가 소렌토 마을입니다. 아니면 저렇게 코딱지만 마을이 왜 유명해졌을까? 여러분들 아시는 돌아오라 소렌토라는 노래가 바로 이탈리아 이 소렌토 출신의 작곡가이자 시인이었던 바로 잠브로타는 인물이 바로 예, 오 분 만에 만든 노래, 그래서 더 유명해진 노래긴 하죠. 하지만 이 노래가 더 유명해서가 된 건 바로 총리를 위해 개사를 했기 때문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일까요? 이십육 년 전 바로 이탈리아 한 총리는 소리 소문 없이 이곳을 방문합니다. 그런데 이 어디서 들었는지 소렌토 사람들이 굉장히 큰 환대를 해줬다고 하네요. 생각지도 못한 환대를 받았던 이 총리는 연설장에서 이런 얘기합니다. 자, 혹시나 너네가 원하는 게 있다면 최대한 이탈리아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너네들에게 뭔가 소원을 하나 들어주십다. 다 같이 얘기한 게 우체국이 필요했다고 합니다. 우체국이 없어서 편지를 쓰려면 나폴리까지 한 시간 반 동안 나갈 수밖에 없었대요. 그런데 약속을 지키겠다는 총리의 말은 온데간데 없고 그렇게 일 년, 이 년, 삼 년이라는 시간이 흐릅니다. 그렇습니다. 바로 이 노래를 만든 사람 돌아오라 소렌토로 바로 이 시인이자 작곡가였던 이 잠브로타가 이 본인이 만들었던 이 노래의 가사를 개사해버립니다. 어떻게? 총리가 지키겠다던 모든 공약들을 개사해서 편지를 보내줬는데요. 그 편지를 받자마자 너무나도 미안했나 봅니다. 삼 개월도 안 돼서 공사가 들어갑니다. 전국에서 가장 이쁜 바로 우체국을 만들어준 곳, 그래서 더 유명해진 곳. 우리는 소렌토라는 마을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바로 이곳에 다 같이 내려서 인생샷과 인생 동영상을 남기시게 될 겁니다. 오늘 저희만의 공간이 되네요. 이게 또 무슨 날일까? 여기 사람 엄청 많은데. 감사합니다. 우리만의 공간에서 느낌있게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내리시면 다 같이 느낌있게 사진도 찍고 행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